내가 밥을 먹으려고 막 요리를 해요. 여러 가지 한다? 근데 그중에 하나만 찍어서 보내.
모든 여자들이 다 그러나 봐.
나 나만 그런.
오늘의 토픽!
토픽 토픽.
까삐 까삐.
어? 왜 이렇게 기운차지 않아?
까삐 까삐.
오케이.
내가 해서 갔다.
오늘의 토픽은 여자들의 거짓말입니다.
거짓말.
두 분 뭐 거짓말 밥 먹듯이 하시네요.
난 인생이 거짓말이야.
원래 인생은 거짓말이야.
폭주 중.
기본적으로 남자친구한테 하는 거짓말부터 갑시다.
남자친구한테.
어디를 갔는데 전 남친, 전전 남친이랑 다 왔던 데야. 근데 나 이게 처음 와.
근데 모른 척 하는 거야.
다 오해받겠다. 이제 갈 때마다 진짜 처음 봤는데 민정이 너?
저는 가본 데는 다 가봤다고 얘기해요. 하지만 누구와 갔는지는 얘기 안 할 뿐이지.
아, 나도 그런 것 같아.
아,
전 남친이랑 간 장소인데 이제
전이고.
전민정이랑 갔다고 하는 거지?
그죠.
어, <laughs> 정확해?
너 우리 잘 알아.
이용할 게 서로밖에 없기 때문에.
서로 맨날 팔아먹어.
나 잘게 이런 거 있잖아.
하지. 서로 하지 않나?
그치, 서로 하지.
그치?
근데 그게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나 잘게. 이게 안 되잖아. <laughs> 그냥 이제 적당히 정리하고 핸드폰 보다가 둘 다 들어와 있을 때가 있을 수 있어, 초록불이.
자기 전에.
근데 그냥 모른 척 하지.
내 생체 리듬을 위한 그런 거짓말들은 서로 거짓말이라고 생각 안 하지 않나? 아, 그냥 그런가 보다.
저러다 자겠거니.
그런 거 하나 따지면 피곤해.
그럼.
예.
그럼.
오랫동안 연락 안 했을 때 그냥 귀찮아서 <laughs> 안 한 건데 뭐 하고 있었어? 이렇게 얘기하는 거. 그런 건가?
아, 갑자기 생각난 거.
뭐?
아, 이게 거짓말은 아닌데.
왜? 뭐 있었어?
몰라 몰라.
<laughs> 내가 밥을 먹으려고 막 요리를 해요. 여러 가지 한다? 근데 그중에 하나만 찍어서 보내.
나도 그래, 나도. 나도 그래.
아, 나 근데 소름 끼친 게 뭔지 알아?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지금 막.
많이 안 먹는 척해.
와, 이거 약간 모든 여자들이 다 그러나 봐.
나 나만 그런 줄 알았어.
왜냐면 우리 같은 사람은 그래도 좀 솔직하고 남자친구가 좀 털털하고 막 하잖아.
맞아.
아, 너무 쌉돼지가지고. 아니, 왜냐면은 처음엔 그냥 찍어서 보내려고 해. 근데 이 그림이 너무 꽉 차.
맞아.
너무 풍성해. 그래가지고 하나 쓱 밀고 찍어 보내지.
그치 그치.
아, 다 이러는구나.
그러면 또 걱정한다? 그거 먹고 되냐고?
그러면 그때쯤 살짝 찔려.
아, 괜찮아 이러고.
생각보다 양이 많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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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다 그런가 봐.
같이 생각한 게 개웃기네.
나는 약간 그런 거짓말 친 것 같아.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걔 잉여 같잖아. 따로 집에 있을 때 침대에 누워서 이러고 있거나 이러고 핸드폰만 하고 있는데 산책하고 있어 막 이러고.
근데 이건 내 경험담인데 거짓말을 해놓고 그걸 실행에 옮긴 적은 있어. 집에 있으면 정말 계속 누워있거든요. 근데 뭐 하고 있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은 거서 응, 강아지랑 산책 <laughs> 보내놓고 나갔어.
나도 그런 적 있어.
그치.
남자친구한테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하는 거짓말인 거지.
맞아.
그치 그치.
그게 덜 돼지인 것도, 좀 더 활동적인 것도, 덜 잉여처럼 보이는 것도. 네, 약간 나는 매력 있는 여자고, 나 항상 바쁘게 사는 여자고
상상을 깨주고 싶지 않아.
그럼
이렇게.
부모님한테 하는 여자의 거짓말.
부모님한테 하는 여자의 거짓말?
이거는
자, 여기서
이거는 자, 여러분 잠깐 이거 커피 한 잔 먹고 이거는 진짜 저희가 영업 비밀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?
진짜 곤란하다, 이거는.
이거는 공개하면 안 되는 건데 저희 부모님들 상처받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나가주시던가 이쪽으로 많이 넘겨주세요.
지금 당장 영상 보지 마.
일단 제일 기본적인 거, 남자친구랑 여행 가고 싶을 때.
얘기 안 하는 편이에요?
저는 이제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어렸을 때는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고 했지.
그때 사용되었던 친구가 혹시 옆에 계신 분?
아, 얘도 많이 썼고 고등학교 때 친구들을 많이 쓰지. 아, 진짜 엄마 이거 진짜 보면 안 돼. 진짜 나가. 보고 싶지? 나가 안 돼. 그리고 이제 가끔 사진을 보내달라 할 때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옛날에 같이 여행 가서 찍은 사진들. 좀 계절감이 좀 있어야 되니까.
진짜 웃긴 게 컨펌 받아 나한테.
아, 이거 걸릴까? 안 걸릴까?
<laughs> 야, 이거 지금이랑 좀 비슷하지 않냐? 내가 됐다. 보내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.
얘네한테 보내달라고 한 적도 있어.
혹시나 보셨을 수도 있으니까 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. 이제 솔직하게 말할게요.
뭐 나이가 있으니까 나는 그런 거짓말을 좀 많이 치는 편이에요.
민정이는?
자, 술을 자주 <laughs> 왜 이래?
알 것 같아서.
좋아하고 자주 마시잖아요. 술을 먹다 보면 전화가 와요. 그러면 목소리가 싹 바뀌어. 어, 엄마. 어, 바빠. 지금 바쁘니까 이따 전화할게.
엄마!
술 안 먹은 척 오지게 해, 진짜. 특화돼 있지 않냐? 진짜 아무리 나는 술 여기까지 먹어도 집에 가면 진짜 극으로 멀쩡한 척 잘해. 막 집에 가기 전까지 막 이렇게 막 갈지자로 걸어가. 아, 바로 걸어가. 집에 가면 다 씻고 나 잘게 이러고.
아니 근데 1년에 한 번 정도 입구에서 <laughs> 기절해가지고
내가? 내가 언제?
팬티만 입고 방문 앞에 누워있었다고. 가끔 1년에 한 번씩 집 안에서도 만취를 할 때가 있어요. 취해가지고 들어갔는데 멀쩡한 척을 하기 위해서 옷을 갈아입으려고 하다가 그 상태로 기절해가지고.
아, 근데 귀엽다!
근데 진짜 처음이었어. 나는 아무 기억이 안 나.
약간 되게 그게 처절해. 그냥 기절하던가. 아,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.
아, 슬픈 얘기였네.
근데 그건 확실한 것 같아. 사람마다 다른데 거짓말을 데일리화 시키는 것 같아. 우리는 사실 걸려도 되는 거짓말이지?
진짜.
약간 허언증이 조금씩 있었어.
많이 안 먹는 척.
그런 거짓말 왜 하냐고.
나 뭐 하는 척.
어, 맞아.
야, 서로를 알고 가네, 오늘도.
귀엽게 봐주세요.
그래.
귀엽게 봐줘!
아니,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!
안녕!